새끼 또 뭐야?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마치 필요했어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 제가 보살펴드리죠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파이팅.
파이팅 파이팅.
알겠습니다. 제가 왔어요. 공격력 증폭.
우리한테 큐 형님 있다.
솔저?
오케이.
공격력을
호그 간다 이쪽에. 하나 둘 셋. 끌게요.
아주 잘하셨습니다.
감염지원.
심해다.
어디가 아프세요?
아 끌린다. 거점 갈게요 저는. 라인 조심 여기. 뭐야 이거 어디 어, 어디 이거. 라인 컷.
절 믿으세요. 의사가 필요한가요? 제가 곁에 있어요.
호끌. 호컷. 고마워.
강화 중.
쟤는 왜 심해를 했니 갑자기?
도와주세요.
하나 컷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치료해주세요. 치료해주세요. 치료해주세요.
이 층에 솔저 있음.
아, 나 심해 너무 아픈데 심해부터 잡아야 돼. 심해부터. 어휴 왜 끌려. 심해부터.
이 층에 솔저 있어요.
심해 안 잡으면 져요 이거. 심해 잡아야 돼요.
솔저 컷.
나이스.
나도 컷. 솔저 없어요.
전투는 계속됩니다.
호그 조심. 거점에 호그.
공격력 증폭.
나이스 성현.
어쩌면 라인. 언니 이거 심해. 궁 때문에
나이스 성현. 괜찮아.
궁 때문에 갈렸어 진짜.
깨끗이 나았어요.
복수했어?
치유의 물결, 가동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 아깝다. 내가 뭐 그랬을까. 이 층에 호그.
에바야.
어디가
거점에 모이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나 죽겠네. 어, 뭔데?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심해. 조심.
공격력 증.
야, 나이리 너 진짜 뒤질래?
우리 상현이 힐 줘야 돼.
야. 야, 이 쓰레기 새끼야, 이씨. 아니, 나 혼자.
<laughs>
아, 경기지도 못 써.
뭐 이거.
진짜 황당할 것 같아. <laughs> 아, 제발. 욕도 못해. 아.
아, 또 위도 나오겠다, 위도. 아이고.
아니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, 저 개초딩 저거 진짜로.
파이팅.
말하니까 개말로 어쩌라고 이러고 있네. 저 초딩 아니?
제가 왔어요.
개변태야.
계속 연결 중.
아, 한웅이 또 왜 또 저러고 있어. 왼쪽 밑에, 왼쪽 밑에.
우리 우리 라인 힐 줘야 됨.
응? 어?
치유의 물결, 가동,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챙겨내 빠짐.
잠깐만, 성현아.
라붕 있어. 라, 라인 쪽에 라인 있어.
뭐?
하나, 둘, 셋. 잘 가요.
잠깐, 우리 원딜이라서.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어, 뭐야, 호그. 아, 오케이.
나이스.
호끌.
힐 밴이야.
호컷 나이생.
밖에 아나도 있는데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, 아깝다. 멋있는데. 도망칠게요.
위도 동상 위에.
강화 중.
어.
아, 끌었는데 멸시.
나이스.
아, 까비.
치유의 물결, 가동. 제가 여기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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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, 우리 라인.
왼쪽 라인 돈다, 왼쪽 라인 돈다. 돌진, 돌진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안 돼! 성현아, 미안하다.
남매가면데?
제가 곁에 있어요.
당했어.
못 재웠어, 못 재웠어. 나, 나 죽겠, 죽나?
와우, 웅이 뭐야. 와, 근데 호그 피 진짜 많이 까인다.
잠깐만.
데미지.
죽었다.
아이고, 나 잠깐 앞에 해주고 있었어.
깨끗이 나았어요.
아, 민수가 안 붙네.
라 저희도 호우 궁 있을 듯. 호우 그거 뭐야 이거.
치료해드리겠습니다.
날고리 준비 좀. 날고리 조심.
오, 오른쪽. 공갱이다.
아, 못 지웠다. 좆됐다.
안 돼, 나, 나.
갈게요.
아.
뭐야 이 형 왜 여기 있어? 뭐야 이거.
겐지 제일
망치 뺐어요. 망치 뺐어.
너무 어렵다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망치 뺐어 여기.
겐지 형 쪽으로 가는데? 재웠어, 형. 여기. 안 깨울게.
나이스 형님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강화 중. 영웅, 영웅님, 죽지 않아요.
뭐야 이 라인 위에 저기 있어. 라인 왜 저기 있어? 나이스 아메가메.
제가 보살펴드리죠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.
라인 뒤에 있다고?
라인 조심. 그치 뭐 있는데?
아, 뭔데 이게 나일이 또 뭔데 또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아, 혜리 형 제발.
메르시 피일인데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라인 컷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전남자 조심.
어머, 어머.
강화 중.
오케이 여기까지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호그 재워놨어.
제가 왔어요.
어디요?
일어났어.
아이고.
끌면 힐 밴 넣어줄게.
공격력 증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어.
지원이 필요합니다.
위도 컷.
공격력을
나 힐 밴 못
망
올려드리죠.
넣어줘.
호컷. 아 뭐야 호크. 호끌.
절 믿으세요.
나 힐 밴이 없다.
나이스.
미안하다. 어, 나 힐 안 줄게, 언니. 언니가 탱커 힐 줘.
강화 중.
어이씨. 어? 뭐야.
나이스.
끝났구나. 아. 되게 힘드네.
나이스 형님.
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?
배달 왔어요.